아, 뭐야, 나야? 왜 나야?
두 팀.
올라갈게요.
셋, 세 팀, 세 팀.
예. 세 팀 확인.
아닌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팀이에요. 여기까지.
네 팀. 응.
다섯 팀일 수도. 하나, 위에 또. 아, 왜 내 건물로 왔는데?
어, 뭐야, 너. 아이고, 못 잡았다, 이걸. 피니쉬.
잠깐만요. 제 건물에도 있거든요. 이거는 완전 퍼킹 쉣인데?
아, P6 남았는데. 아,
천천히 하자, 얘들아. 제발 날 살려주겠니?
시작부터 이렇게 게임을 하네.
깜짝이야. 예, 아, 베리님.
응, 옥상.
아, 큰일 났네. 저기, 어허. 이거 어떻게 하노. 아, 옥상에 있는데? 여기도 있군. 확인, 확인. 올라갈 방법도 없다. 뺐어요? 어디서 살릴까요? 그쪽으로 한 팀 내리긴 했는데. 여기 있다. 아, 이거 살리면 살 수 있나? 모르겠네. 대리님 여기 살려요, 그냥?
네, 뭐, 저는 뭐, 예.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아니, 바로 앞에 있는데.
내 발소리가 들리는데.
예, 바로 앞에 있는데. 아, 총 안 있어.
쟤네,
일단 오는 것만 어떻게 막아보죠. 확인. 끝난 것 같은데? 완전 씨벌에. 이 집에서 안 되나?
아이고,
여기 있어요.
아이고, 못됐다.
한번 싸워볼게요, 저. 여기 개피! 둘 개피! 하나 컷!
나이스, 가긴 가는데,
여기, 여기. 우와!
라스트 하나죠.
예. 여기, 여기. 옥테인. 나이스!
아니, 왜, 어디가. 아이고.
아. 얘는 또 언제 여기로 갔어?
이거 하나 드세요. 이거 하나 남는데. 남는 게 아니라 하나밖에 없다. 여기 배터리, 아, 이거.
Medkit.
샷건 쓰시는 분 일단 이거 쓰실?
약간 탄도 많이 없네. 없어.
네. 네, 내 앞에 있다. 어디 가지? 아, 완전 이 뒤로 가는데?
동굴로 나가나 보네.
약간 그런 거 같기도 하고.
<clears throat> 발소리 있어요. 건물 안에 있어.
여기도 있다.
어떡할까요? 여기 스캔 해볼 수 있는데.
건물 혼자인 거 같은데?
여기 2명.
그래요? 그럼 여기가 혼자다.
그럼 글로 어떡할까요?
네? 이거 건물 하죠? 어차피.
오케이. 3층 저. 3층 애들 있어.
아, 씨발.
올라갔나? 올라갔네.
어땠네, 이거?
완전 옥상.
페퍼 깜빡 거의 다 빼긴 했는데.
크랙. 레스 크랙.
어, 개새끼들. 혼자이지 않을까.
내려와요, 내려와. 내려왔어. 발키리? 응. 건물 1층으로. 옥상 올라간 것 같은데? Q 타고. 아, 스킬로.
날아간다. 날아갈 준비한다, 얘.
보내야겠네.
친구를 버려?
3층이었나, 탄이? 아, 탄이 하나도 없네. 네. 오케이, 먹었고. 아, 링 맞기 싫어.
아니, 카다에서 싸우지 않았나?
뭐야?
본판인가?
지금 폭탄 소리 뭐지? 저 뒤에 폭탄 소리 터지는데?
어디에요? 지금 동굴 아니에요?
아니, 스카이호크에서 폭탄 터지는 소리나. 뭔지 모르겠어. 무서워. 발키리 죽었어요? 걔 그냥 링사했나 본데? 저기 자살해가지고? 걔인 것 같은데?
어.
네. 아, 게임 빡세다. 첫 게임인데 왜 이래. 아, 여기. 아래쪽에서. 터널 쪽에서. 오.
하나 컷.
와우, 뒤지겠는데?
페파 개피.
아, 피 한 번만.
아이고, 페파 개피. 나이스. 다리 작동. 발판.
아, 금고도 있는데?
바로 앞이긴 한데.
그라울러. Oh my god.
배터리 가져갔어요.
응? 여기. 싸운다.
싸우는 중.
아, 이거 언덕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열린 지 얼마 안 됐어요. 40초.
오케이. 포탈. 뭐야, 여길로 깔았네? 다시 돌아올 수도? 안 오겠다.
그냥 들어가야 될 듯. 하나 확킬 났고. 저 멀리다. 그래.
뭐야, 여기 위인데?
컷. 너는 피니시. 어딜 도망가.
아래 있던 애는 여기 있네. 깜빡 깨놨는데.
그래. 그 뚝뚝거리죠, 계속. 네. 그거 핑 오르락 내리락 하나 봐요. 내가 어제 계속 그랬잖아요. 홍콩이 계속 그래.
Apex Champions.
저는 괜찮아요.
당장 해볼래요? 아, 근데 아까도 똑같았는데, 어차피.